네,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셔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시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리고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나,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시간에 가득하고 또 그 은혜로 돌아갈 때에 기쁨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어, 그 사람이 요즘 뭐에 집중하고 있느냐 랄 때, 라고 할 때 뭘 보면 아냐면 그 사람의 핸드폰을 보면 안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신가요? 네. 어, 요즘, 요즘 여러분들에게는 관심사, 요즘 관심사가 무엇이 관심사이십니까? 네. 어, 내가 뭘 관심 가지고 있지? 라고 했을 때 잘 모르면 여러분 핸드폰을 보시면 나와요. 특히 언제 나오냐면 이렇게 애플리케이션을 이렇게 다운을 받잖아요. 근데 유료가 있고 무료가 있습니다. 혹시 유료 어플리케이션 쓰시는 분 계세요? 네. 거의 없으시죠. 유료를 안 쓰고 무료만 거의 많이 쓰잖아요. 근데 무료는 왜 무료인 줄 아시죠? 거기에 광고가 같이 껴 있습니다. 근데 광고가 매번 바뀌어요. 매번 바뀌는데 혹시 여러분이 스마트폰이나 그 연동된 컴퓨터로 어떤 검색어를 치잖아요. 예를 들어 비행기 티켓 딱 치잖아요. 그러면 비행기 티켓 관련 그 항공사 뭐부터 해가지고 계속 나와요. 네. 뭐 인스타그램도 그렇고요. 유튜브도 그렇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뭐 어, 케미칼 웨어, 어, 웨어하우스에서 뭘 찾는다 그러면 그 약에 관련된 정보들이 계속 뜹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물안경 때문에 한번 검색을 했더니 스포츠 브랜드가 계속 뜨는 거예요. 신발부터 시작해서 뭐 계속 뜹니다. 어, 어, 내가 관심 갖는 분야가 있어요. 근데 관심 갖는 분야에 있어서 누군가 조언을 준다면, 누군가 도움을 주고 거기에 대한 정보를 준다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좀 고맙지 않을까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도움을 주니까 좋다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내가 도움받고 싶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떠요. 한번 검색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계속 뜹니다. 불필요합니다. 귀찮죠. 어, 요즘에는요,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아, 뭐냐면 데이터가 돈을 버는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어, 요즘에는 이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이 굉장히 전망이 좋은 직업이라고 해요. 특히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말을 하는 이 시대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하면 계속 연관된 것들이 계속 뜨잖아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 알고리즘이 이미 닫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데이터 분석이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데이터 분석이. 그래서 처음에는 관심이 없어도 한 번, 두 번 보면 그게 내 관심사가 되어서 계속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전혀 관심이 없던 것도 한 번 보다 어? 이런 게 있네? 하고 냅둬요. 그럼 나중에 또 뜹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저랑 저희 아내랑 그래요. 왜 이게 나한테 뜨지? 혹시 당신 이거 봤어? 봤대요. 옆에 있는 사람의 것까지 저한테 전달이 돼서 뜹니다. 네. 왜 그러냐? 이 데이터가 축적이 되는 거예요. 기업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사람의 데이터가 어떤지를 분석해서 그 데이터를 판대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데이터는 개인 신상정보, 이 사람의 이름, 뭐 주민번호, 뭐 전화번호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나이, 성향, 지역, 그리고 이가 좋아하는 뭐가, 이게 우리는 보지 않지만 지금 기업이나 데이터, 기업 안에 있는 데이터는 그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 이십 년 전이죠. 한 이십 년 넘게, 넘었겠네요. 처음에 다음에서 저한테 메일을 보낸 거예요. 추동완님 하고 메일을 보낸 거예요. 근데 이 다음만 보낸 게 아니라 다른 내가 가입하지도 않았던데도 넘어오는 걸 보게 됩니다. 뭘까요? 그게 데이터가 다 넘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정보나 데이터들을 굉장히 많이 수집을 해서 이 수집된 걸 가지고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것에 달려서 계속 광고를 보냅니다. 맞춤 광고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 생각하죠. 야, 여긴 내가 필요한 것만 다 파는구나. 그래서 그 물건을 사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기업들이 이런 빅데이터들을 모읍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Data is the new oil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석유를 캐서 돈 버는 시대가 아니라 데이터를 축적하고 데이터를 모아서 그걸 가지고 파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이코노미 시대라고 합니다. 네. 좀 우리랑 좀 먼 얘기 같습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현대 젊은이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업들, 앞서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점점 세상은 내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관심 갖고 있는 게 뭔지를 알고 자꾸 더 관심을 갖게 만드는 게 지금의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다양한 관심이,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이 다양한 것에 대해서 모르면 관심이 없어요. 근데 알면 어때요? 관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행도 그렇죠. 문화도 그렇죠. 취미생활, 여가활동, 뭐 운동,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 둘 노출이 되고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관심을 콕콕콕 이 기업들이 찍어서 여러분들의 지갑을 열게 해서 돈을 쓰게 만드는 세상이 바로 지금, 지금의 세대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요, 어, 저마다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밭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사람은 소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고, 세 번째 사람은 결혼에, 지금 이 결혼 생활에 초집중되어 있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사람이 이 동네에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분명히 큰 잔치를 베풀 때 다 오겠노라고 약속했던 사람이 이 잔치에 안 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잔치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오로지 이들의 관심은 뭐예요? 밭에 관심을 갖고 소에 관심을 갖고 결혼한 이 결혼 생활에 관심을 갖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옛날 여기 계신 분들, 네, 저를 포함해서 조금은 예전에 이제 동네에 놀거리가 없는 이 세대에 뭐가 제일 좋았냐면 우리 동네에 뭐 이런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무료 극장이라든가. 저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 제가 한 일곱 살 때인가요? 극장이 없는 동네인데 천막 치고 극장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들어가려고 이 천막 구석탕이 그 폴대 있는데 거기를 비집고 들어가서 영화를 봤던, 네, 저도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 능곡이라는 <laughs> 경기도 저 멀리에 있는 그 행당동 지금 일산 이쪽인데 그때 당시에는 시골이었거든요. 이런 것들, 어떤 차력쇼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뭐가 온다든가 조금 좀 좋아졌을 때는 뭐 동춘 서커스단이 온다든가 그러면 이 동네 잔치가 되는 겁니다. 다 와요. 다 모입니다. 마치 여기에 이 해글리파크에서 무슨 공연을 한다, 무슨 이벤트가 있다, 그럼 다 모이잖아요. 제가 보기엔 지치는 사람 다 오는 것 같아요. 차들도 엄청 많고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지난 이월에 거기 불꽃 뭐 한다고 해서 애들이 가고 싶다고 해서 같이 갔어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은 거죠. 놀거리가 없는 이때는요, 이거 하나가 놀거리고 관심거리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 행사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이월 달에 불꽃놀이 한다고 해서 가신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나만 갔어요. 저만. 왜? 무슨 말이겠어요? 행사 자체가 흥미롭지 않은 겁니다. 아유, 뻔하지 뭘. 아니면 흥미를 끌 만한 요소가 못 되는 겁니다. 아니면 그보다 더 관심이 있는 게 내 삶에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세 명, 이 밭에 관심을 갖고 소에 관심을 갖고 결혼 관심, 결혼 생활에 관심이 있는 이런 사람들은 그 잔치가 흥미롭지 않은 게 아니에요. 뭐가 더 흥미로운 거예요? 자기가 지금 관심 갖고 있는 게 그 잔치보다 더 흥미롭고 더 관심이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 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잔치를 거부합니다. 가지 않는 것이죠. 뭐 굳이 그 잔치 가봐야 맨날 나오는 떡, 맨날 나오는 잡채 뭐 그런 거겠지. 그리고 나서 안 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자기가 더 좋아하는 것에 관심을 갖는 것에 더 어, 흥미롭기 때문에 거기에 머물러 그 잔치에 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밭에 관심이 있습니다. 최근 밭을 산 것 같습니다. 밭을 있으면 무슨 생각을 하시죠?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네. 저희 집에도 텃밭이 하나 조그만 게 있어요. 매년 봄만 되면 아, 여기다 뭘 심지? 뭘 심으면 좀 풍작을 할 수 있을까? 네. 그 지난 초여름에 저희가 집에 무를 심었어요. 무가 잘 되는 거예요. 아, 기대가 되죠. 그럼 막 무에 대한 관심을 더 갖게 됩니다. 무를 한 번이라도 더 주고요. 얘가 또 작은만 거는 뭐 안에 다 뽑아주고 막 이렇습니다. 어떤 비료를 주면 되고 또 어떻게 하면 되고. 네. 어, 근데 다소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은 이것입니다. 어, 이미 밭을 사고 난 후에 그 밭을 보러 간다라는 것입니다.
어, 과연 그게 맞을까? 얼마나 그 밭이 좋고 그 밭에 어떤 뭐 꿀단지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미 그 밭을 사기 전에 그 밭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되고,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요즘 시대로 말하면 개발될 것인지 아니면 여기에 뭐 고속도로가 지나갈 것인지 뭐 이런 것들도 보겠죠. 네. 이 돈이 될 만한 것인지 투자 가치가 있는 것인지 이런 걸 미리 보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잔치에는 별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소 다섯 겨리를 샀대요. 다섯 겨리가 몇 마리인지 아시죠? 두 마리가 한 쟁기를 끌고 가는 이거를 한 겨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쌍을 산 거예요. 열 마리를 샀습니다. 열 마리. 소 열 마리를 샀으면 이 사람은 부자일까요? 그냥 평범한 중산층일까요? 부자 아닐까요? 네, 부농입니다. 부농. 지금 소가 얼마일까요? 네. 예전에 보니까는 그 소싸움하는 그 소들 있잖아요. 그 소싸움하는 그 소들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 한대요. 네. 그리고 보통 한 마리가 육백에서 한 천만 원 뭐 이렇게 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그 드라마나 영화 보면 그러잖아요. 내가 소 팔아서 너 대학 등록금 다 댔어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한 마리에. 그러니까 만약에 오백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오천만 원인 거예요. 오천만 원이라는 돈이 지금 한 번에 이제 사용해서 소 열 마리를 산 겁니다. 엄청난 부자지 않을까요? 제 선에서는 그렇습니다. 네. 어, 보통 열 마리를 살 정도의 토지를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때, 이때의 소는 이런 거예요. 그냥 먹는 소가 아니라 이 농경을 위한 소라는 거예요. 그럼 열 마리가, 소 열 마리가 땅을 갈, 후, 어, 일구면 얼마나 큰 농경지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 사람은 소를 샀어요. 그럼 소를 샀는데 뭘 하러 가냐면 시험을 하러 가는 거예요. 시험을. 그럼 무슨 시험이냐라는 거예요. 소를 사고 이 시험을 한다? 소를 사고 이걸 테스트하고 점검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중고차를 살 때도 중고차를 다 사고 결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거 테스트하고 어디가 문제 있는지 점검하십니까? 아니잖아요. 다 점검 끝나고 난 다음에 이것을 보는 게 순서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다 사고 난 다음에 그걸 시험하러 간다라는 것이죠. 이 소가 일을 잘할 수 있는 소인지 아니면 건강한지 아닌지를 소를 사고 난 다음에 점검한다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그럼 결국 무슨 말입니까? 이 잔치에 가기로 한 약속을 한 사람이 잔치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사람도 이 잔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인 것이죠.
세 번째 사람은 어떻습니까? 세 번째 사람은 이제 막 결혼한 사람이에요. 남편입니다. 남편이니까 어, 막 신혼생활을 시작했으니까 어떤 의무가 있을까요? 가정생활에 충실해야 할 의무가 있고 당, 자신의 아내를 즐겁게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신혼이니까 얼마나 즐겁고 좋, 좋았을까요? 여러분 신혼 때 어떠셨습니까? 네, 신혼 때 막 너무 힘들고 괴롭고 포기하고 싶고 그러셨습니까? 네, 한 분이 끄덕끄덕거리셨는데 네, 과연 그러셨는지. <laughs> 네. 모세 율법에 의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남편들 다 잘 들으시죠? 네. 어, 이렇게 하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한가히, 한가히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해야 된다. 네. 어, 이게 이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의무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기쁘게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건 남편에게 해당되는 것만도 아니고 아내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남편을 기쁘게 해야 될 의무가 서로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 번째 사람은 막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를 어디로 보내지 말라고요? 군대를 내보내지 말라는 것이죠. 이 당시 지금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에는 남자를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남자가 태어나면 무조건 이 남자는 징병의 대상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싸우다가 죽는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과부가 그래서 많이 생겼습니다. 남자가 귀했어요. 어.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은 일 년간은 이 병역에서 면제시켜줘라. 전쟁터에 나가서 죽지 않게 해라. 이게 지금 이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사가 걸린 전쟁터에 나가는 것에 대해서 군대로 내보내지 말 걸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잔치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잔치 참여했을 때 같이 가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같이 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거기 가는 것에 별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냥 단지 자신의 이 결혼 생활, 이 신혼의 기쁨을 깰 수 없다는 이유만으로 이 초대를 거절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초대는 이미 약속되어 있는 초대인 거예요. 응하겠다라고 했으면서도 거절한 것이죠.
결국 이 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 잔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즉 이 사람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네, 지금으로 말하면 세상에 관심이 더 많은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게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세상에 기쁨을 얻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교통이 발달되죠. 통신이, 산업이, 경제가 발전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의 폭이 더 다양해졌습니다. 모르면 관심 갖지 않는 거예요. 모르면 아예 알 수도 없는 것들인데 더 전하는 것이죠. 어, 그 대우의 초창기 저 세웠던 그 김우중 씨 아시죠? 김우중 회장이 이 말을 했습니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참 많다. 세상으로 나가지 않으면 할 일이 많은지 몰라요. 지금 여기만 있으면 아, 여기 삶에 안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자꾸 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네, 아, 세상에 참 많은 게 있구나. 세상에 참 많은 나라가 있구나. 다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문화와 컨텐, 컨텐츠들이 지속적으로 우리의 관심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그것에 빠져서 다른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코로나 이후에 가장 급성장한 산업이 있습니다. 어떤 산업인지 아십니까? 네, 영상산업이에요. 무비, 드라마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가장 혜택을 많이 본 그 회사가 넷플릭스라는 회사, 유튜브라는 회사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방구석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영화를 제공해줘요. 드라마를 제공해줍니다. 쇼를, 재미를 제공해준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 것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전 세계 것을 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것들을 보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더 거기 관심을 갖게 되고 티비 앞에 머무르게 되고 핸드폰 앞에 있게 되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늘 뭔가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관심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그 관심에 매여 있습니다. 그리고 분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관심을 갖는 것에 빠져서 또 그것에 대해서 또 내 지갑의 문을 열고 지출을 합니다. 여러분, 보는 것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떤 일이 있는 줄 아세요? 비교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걸 보잖아요. 많은 걸 보면 볼 때마다 뭐에 저울질하게 됩니다. 뭐가 좋지? 뭐가 튼튼하지? 이렇게 말이죠. 근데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비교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사면 되고 그냥 필요한 걸 내가 가지면 됩니다. 근데 비교하게 됩니다. 그럼 그럴수록 어떻게 될까요? 더 내 안에 뭐가 생기냐면 욕심이 생기고 욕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걸 가진 그 참된 기쁨을 깨닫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나는 이 돈 주고 샀는데 누가 저 돈 주고 샀대요. 그럼 배가 아파요. 이런 것들이 또 우리 안에 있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있었습니다. 어, 어떤 뉴스에서 방영된 이야기예요. 와이티엔에서 이런 방송이 있었습니다. 세계 행복지수 일 위 부탄을 소개합니다. 어, 여기 이 내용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이때만 해도 어, 세계 경제 백십 위밖에 안 됐대요. 정말 인구 일 인 개인 소득 일 년 소득이 삼천 불밖에 안 되는 이런 정말 음, 가난한 나라 중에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근데 이 나라에 없는 게 참 많대요. 신호등이 없대요, 이 나라에. 그리고 이 나라에는 어, 동물학대도 없고 화학 비료도 쓰지 않는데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잘 되면 신이 주신 축복이라고 받고 안 되면 또 안 되는 대로 살고 되고, 또 이 세계 최초로 세계 유일한 국가로 금연, 담배가 없는 나라라고 합니다. 이 나라가. 그리고 자연보호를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꼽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보는 이 거지나 노숙자는 이 나라에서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학 교육까지 교육비와 의료비가 무조건 공짜인 나라가 바로 이 부탄이라는 나라. 그래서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행복지수가 일 위에 떨어지지 않은 나라가 바로 이 부탄이었대요. 그래서 경, 미국, 아, 영국에서 이 나라에 대해서 조사를 한번 했는데 정말 이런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나라가 지금 행복지수가 일 위에, 일 위를 십 위 안에 들었던 이 나라가 이제는 오십 위 바깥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도시화예요. 계속 발전을 합니다. 도시화가 되면서 농촌 간의 소득 격차가 켜집니다. 의무 교육 때문에 젊은이들이 대학 교육까지 받아요. 근데 나라에서는 좋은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불균형과 그런 불만들이 점점 커집니다. 그리고 핸드폰이라는 것이 도입되면서부터 통신이 되고 세계 여러 나라와 함께 교류를 맺고 그 나라의 문물을 보게 되고 스마트폰으로 말미암아 다른 세계가 어떤지, 정말 잘 사는 나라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보고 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행복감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뭘까요? 이유는 이거예요. 비교하는 겁니다. 그 나라와 내 나라가 이렇구나라는 비교를 하다 보니까 행복감이 급속도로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부탄 국민들의 관심이 어디로 갔어요? 세상 밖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향하면서 자신들이 갖고 있던 이런 행복을 놓치고 잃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비단 부탄이라는 나라의 국민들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믿는 자들도 똑같습니다. 세상은 점점 우리의 관심사를 어디로 끌고 가려고 해요? 세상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나가야 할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관심을 자꾸 바깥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계속 그거를 우리의 관심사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의 계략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시선을 자꾸 세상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천국잔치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관심을 세상으로 쏟게 만들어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참 기쁨과 참 행복이 주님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는 세상에서 얻는 기쁨, 그 기쁨이 더 큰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왜요? 천국잔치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조금은 먼 미래 같아요. 근데 당장 지금 이 세상에 주는 기쁨은 지금 당장 우리가 얻을 수 있거든요. 금방금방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비교하게 만듭니다. 세상에서 얻는 기쁨과 행복이 더 크게 느껴지도록 만드는 게 지금 우리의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 대신에 세상의 기쁨과 행복을 택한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그 잔치, 천국 잔치의 맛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관심을 갖지 않는 자들을 초청하시죠. 오늘 이 주인이 보니까 초청 약속한다는 다 안 온다고 하니까 초청하지 않는 사람들을 다 부르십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이에요. 몸 불편한 자들이에요. 맹인들이에요. 저는 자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데려오라는 것이죠. 사회적 약자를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잔치자리를 채우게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가 차지 아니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강력하게 권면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난한 자들이 어떤 관심을 갖겠어요? 몸 불편한 자들이 무슨 관심이 있겠습니까? 맹인들이 무슨 관심을 갖겠어요? 자신들의 문제와 어려움, 힘듦, 그리고 불편함에 관심을 갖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더니 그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거예요. 치유함을 받습니다. 해방을 얻게 되는 것이죠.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천국잔치는 어떤 것일까요? 그들의 모든 괴로움과 모든 힘듦과 모든 슬픔, 걱정, 이 모든 것을 잊게 만드는 기쁨을 주는 곳, 그곳이 어디라는 거예요? 바로 주님 품이 아니겠습니까? 그 안에 거하면 어떻을까요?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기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 천국잔치를 초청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이세요. 하나님 이 잔치 자리에 관심 갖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 언제든지 부를 때 응하기를 바라십니다. 관심을 가지면 그것이 기대가 되죠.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이 어떨까요? 즐겁습니다. 우리가 주님 자리에 갈 그때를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는 기쁨으로 있어야 되고 즐거워야 되는 것이고 기대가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세상에 관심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그게 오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게 되는 것이죠. 세상이 주는 기쁨, 내가 무언가를 얻었을 때, 무언가를 가졌을 때, 무언가를 샀을 때, 뭔가를 성취했을 때 얻는 그 기쁨이 너무 크니까 그걸로만 만족하고 그걸로만 살아가려고 하니까 더 움켜쥐려고 하고 더 욕심내려고 하고 더 욕망 가운데 살아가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이 이기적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마음과 자세, 이것은 어때야 될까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가질 때 여유를 갖게 되는 것이고 정말 기다릴 수 있는 것이고 그 기다림이 고통과 슬픔이 아니라 더 은혜가 되는 것이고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에 전혀 관심 갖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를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아버지께 더 집중할 수 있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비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야 합니다. 세상의 것을 내려놓을 때 세상의 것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아버지의 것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면 그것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으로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더 관심을 갖고 주님의 나라에 관심을 갖고 세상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